목적이 아니라 싸우지 않고 <laughs> 하는 게 또 목적이 되지 아, 않을까 싶습니다. Hi.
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안녕하세요.
마이크 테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마이크 <clears throat>
잘 들려요? 이거?
아, 잠깐 여러분들 그 오늘 말씀하실 톤으로 말 좀 해볼래요? 소리 사운드 조절 좀 하게.
안녕. Hi hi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Hi hi.
잠깐만, 귀요미부터, 귀요미부터.
Hi hi.
안, hi hi 안녕하세요. 저는 귀요미입니다. 라고 해보시겠어요?
Hi hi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귀요미입니다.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쪼꼬왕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쪼꼬왕입니다. 쪼꼬왕으로 할까요? 햇닝으로 할까요?
근데 그거 어차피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요? Hi hi 안녕하세요.
잠깐만.
쪼꼬왕입니다. Hi hi 라고 해보시겠어요?
햇닝으로 바꿨는데 이거 스팀?
햇님으로 하세요 그러면. <laughs>
햇닝닝닝입니다.
Hi hi 안녕하세요. 햇님입니다. 라고 하세요.
<laughs> 아, 그냥 해. 조절할 수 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미리 해놔야 되니까 소리 사운드 조절 좀 하게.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햇닝닝닝입니다.
햇닝닝닝이요?
햇닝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저 다음 부비.
이 게임인데 조그만하냐?
나야.
<laughs> 안녕, 안녕하세요.
나
부비입니다. 하나 둘 셋 넷 해보시겠어요?
마이크 테스트 한대요.
안녕하세요. 부비입니다.
아니 그 마, <laughs> 계속 말할 톤으로 하라고. <laughs> 짜내지 말고 그 일, 일반
아.
<laughs> 아, 이게
톤으로 해. 일반 톤으로.
아 야 부끄러워 뭔가.
시키니까 그러네 좀. 어, 어.
아, 빨리 말해봐 부비.
안녕하세요.
음, 오늘 좀 크네.
부비입니다.
나도 좀 조절해야겠다.
부비 다시 한 번만.
나 어떻게 웃기지?
안녕 아호 안녕하세요.
아, 그 톤 아니잖아. <laughs>
<laughs> 아.
아, hi, hi, hi hi 안녕하세요.
Hi hi.
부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
부비입니다.
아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아,
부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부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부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부비입니다.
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
됐습니다. 됐습니다.
예. 다운 다 받았
음, 사운드 조절.
야 근데 이거 영어가 한국어가 안 된다잉.
어, 맞아.
아, 그래요?
한국어도 지원을 안 하는.
예, 아쉬, 아쉽게도 한글 패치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.
<laughs>
자, 그러면은 또 우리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는 또 소개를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금방 한 거 다시 한번 하시면 되거든요.
또?
자, 일단
아니, 올라가긴 해요, 자기소개가.
아, 그럼요. 언제나 올라와요. 자, 일단 오늘 함께할 사 인 소개, 아, 삼 인이죠.
왕.
저를 제외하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비부터 아래로 내려가서 소-, 소개할게요.
예. 아래로 내려간다는 게 혹시 나이 순인가요? 상당히 기분이 별로네요.
맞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순서요.
그걸 왜 방송에서 공개를 해야 하는 거죠?
부비, 귀요미, <laughs> 햇님 순서요.
아. 음
그 순서는 아무도 안 보이잖아요.
잠깐만, 잠깐만.
아니 그니까 님들 보고 님들만 얘기하면 되잖아.
<laughs> 괜히 자격지심으로. 괜
야 왜 안 바뀌어?
<laughs>
아, 부비부터 해.
순서 왜 안 바뀌어?
부비부터 해 빨리.
안녕하세요. 부비입니다.
다음.
안녕하세요. 귀요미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다음.
안녕하세요. <laughs> 말라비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쪼꼬앙입니다.
<laughs> 어 왜 이렇게 바 어 왜 이렇게 바보
햇님입니다.
왜 이렇게 바보 같죠?
바보 컨셉.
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듣기만 해도 개노답인 <laughs> 우리 조합으로 플레이 해볼 거고요.
네?
이게 아쉽게도 그게 안 돼요. 한글 패치가 안 되는 건 좀 아쉬운데 어차피 한글 패치가 큰 의미가 없을 것
아쉬워.
필요 없을 것 같아.
같긴 해. 어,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해, 솔직히.
내가 해석해 줄게.
방 만들고 그냥 점프하면
맞아요.
자, 일단 제가 방 만들게요. 방 만들게요.
되니까.
내가 다 해석해 줄
오케이, 오케이.
어, 패스워드는 안 해도 되겠지?
아 근데 이거 근데 세팅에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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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너 어떻게 들어가?
해야 될 것,
프레임 설정해야 될 것 같은데.
비기너 모드, 일단 우리 비기너 모드로 하자.
아이씨들.
잠깐만, 이거 오픈 체인 있고 closed chain이 있거든?
어,
이게 뭔 차이가 있는 거지?
음.
아, 아, 이거는 좀,
꼬인,
아, 열 수 있나?
오케이.
아니, 아니야. 좀 자유롭게 지나다닐 수 있는 것 같고, closed가 이 구, 이렇게 네모나게 이- 있는 것 같은데?
뭐야? 아, 헐.
아, 그럼 진짜 어렵겠다.
어렵다. <laughs>
우리 오픈으로 갈까요?
예예예.
어, 폰으로, 음, 음.
아, 오픈으로 가, 일단 만들게요. 방.
아이 아이 근데 이거 프레임 다들 설정 바꿨어?
아니요?
아니요.
왠지 바꿔야 될 것 같아.
어, 들어가서 바꾸시면 돼요.
비디오에서
육십 프레임 말고 부드럽게요?
어 최대한 올려.
아.
아 최대한. 몇 프레임까지 되시죠?
백십 대인데요?
어 최대한 올리세요, 최대한.
렉 걸리면 어떡하죠?